오늘도 암호화폐 소식을 들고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 일단 미국 증시부터 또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기분 나쁘게 달러가 슬금슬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어제 반등하면서 기세를 높였었던 미국 증시들은 오늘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기운이 좀 빠진 모습인데요. 결국 오만 칠천 달러 위에서 안착하는 데는 실패를 하고 오만 오천 달러까지 밀려 내려왔습니다. 이더리움은 이천삼백오십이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상황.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미국의 대선 후보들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트럼프 아들내미 둘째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이런 발언을 했어요. 본인이 암호화폐와 디파이에 푹 빠졌다. 관련된 중대 발표를 하게 될 것이다. 암호화폐 업계를 흔들 수 있을 만한 큰 소식을 기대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야, 이거 그동안의 제 경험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중대 발표 가지고 관심몰이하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된 발표를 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과연 뭔 발표를 하려고 이러는 것일까? 매체에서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트럼프가 부동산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동산 토큰화 이니셔티브 가능성이 있다. 혹은 월드리버트 상표 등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예측이 된다 등등의 예상들을 이어갔습니다. 뭔 소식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부디 역효과는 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애지간하면은 선거에 집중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다음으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를 지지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선언을 했는데요. 다가오는 월요일 X상에서 트럼프를 인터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자, 한편 카말라 해리스 측 같은 경우는 카말라 캠프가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과 미국 기준으로 목요일 동부 표준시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암호화폐 관련된 미팅을 갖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과연 이를 통해 가지고 카말라 해리스 측에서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라는 선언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제가 내일 방송을 올릴 때쯤이면은 미팅이 끝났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으로는 좀 우스꽝스럽다라고 생각이 되는 소식이 나왔는데, 아이엠에프가 지난 몇 년 동안에 뭐라고 했습니까? 엘살바도르는 지금 당장 비트코인 법정 화폐 채택을 취소를 하라. 위험해서 그런다. 니들이 걱정돼서 그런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라고 하다가 말을 안 들으니까 니들 계속 안 하면은 우리가 대출 안 해줄 수가 있다라는 식으로 협박까지 했었는데, 그래도 굴복하지 않자 이번에는 엘살바도르 정부와 법정화폐 리스크 관련된 전략 논의를 진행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사에서는 밝히기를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도입함으로써 발생한 리스크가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아직까지 리스크가 보이지 않지만은 리스크 예방을 위한 추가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뜻을 함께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강제로 안 되니까 어떻게든 회유하려는 모습이 역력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았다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리스크가 나오게 될 것이다라고 설득을 하려는 것이 아닌가. 역시 금융 마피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엠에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지금 매일 하루에 한 개씩 비트코인을 꾸준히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마이클 세일러가 본인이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들고 있는지 그 수량에 대해서 밝혔다라고 하는데요. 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개수로 치면은 만 칠천칠백삼십이 개고 평단은 구천팔백팔십이 달러라고 합니다. 엄청난 부자죠. 당연히 평단 구천팔백팔십이 달러다. 그러면 지금 가격치고는 꽤 낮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그때 당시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이다라는 강력한 신념을 가지고 구천팔백팔십이 달러, 개당 구천팔백팔십이 달러나 되는 비트코인을 만 칠천칠백삼십이 개나 사서 모았다. 돈 벌 자격이 있다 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로 어마어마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을 하게 되고요. 다음으로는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일억 사천구백만 달러 유출. 블랙락에서는 순 유출 및 유입이 없었는데요. 피델리티에서는 육천사백오십만 달러 유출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런 것 치고는 그래도 비트코인 가격 잘 버텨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반면 지금부터 희망 회로를 돌릴 수 있을 만한 소식들이 쭉 이어지게 되는데요. 크립토 퀀트의 씨이오 쭈기영 대표는 이야기하기를 지난 삼십 일 동안 명백하게 사십만 사천사백사십팔 개의 비트코인이 영구 보유자 주소로 이동했다. 매집이다. 나는 뒤에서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비트코인 관련된 뭔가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확신을 한다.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렇게 살벌한 매집의 결과는 일 년 안에 밝혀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일 년 안에 슈퍼 떡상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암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서 헤즈 같은 경우도 일본 은행이 최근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기 때문에 금리를 더 이상 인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한 데 대해서 일본 중앙은행이 지지를 쳤다, 굴복을 했기 때문에 이는 저가 매수할 시점, 암호화폐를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어제 나왔다시피 미국 정부, 미국 재무부가 연말까지 삼천억에서 일조 오천억 달러 유동성 투입 관련된 에세이를 내놓을 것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 지금부터 떡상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분석인데요. 희망회로 분석 전에 일단 단기 분석을 보게 되면은 저항맞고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오만 삼천사백사십사 달러 근방까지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바닥을 확인하러 내려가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했었고, 아이원트 크립토코인 뉴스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다가 지지를 뚫는 척 하면서 쌍바닥을 씻고 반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레이더 엑소 분석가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비명을 질렀지만은 지금 비트코인 상황 그닥 나쁘지가 않다. 만약에 사만 칠천 달러 아래로 내려가게 된다면은 그때는 좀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겠다. 사만 달러까지 떡락하는 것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좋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다시 한번 지금 지지 구간까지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나는 롱을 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다양한 각도에서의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공유를 했습니다.
나쁜 모습은 아니라는 비트코인, 과거가 반복된다라면 조만간에 추가적인 반등 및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다음으로 에드엔엘 분석가 같은 경우는 프랙탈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다가 프랙탈이 이어지게 된다라면, 반복이 된다라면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거기다가 지표 중에 에프에스비지오라는 지표가 있는데요. 그래서 추세 반전 시그널이 떴다라고 합니다. 과거에 해당 시그널이 떴을 때 비트코인은 이만 오천 달러에서 칠만 사천 달러까지 떡상을 했었다. 이번에 다시 한번 떴기 때문에 조만간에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떡상의 길을 걸을 수 있지 않겠느냐. 희망회로적인 분석 등등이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고 이런 식으로 당연히 상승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방심은 금물이다. 계속해서 신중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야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기타 소식들, 특히 이더리움 관련된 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 최근에 맥을 못 추고 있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토시 차트상에서도 박살이 나고 있으며 최근에는 솔라나에 비해서도 후달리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더욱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가 마켓메이커 점프 트레이딩 얼마 전에 대량의 이더리움을 시장에 투하하기도 했었는데 추가로 던지려는 것인지 만 천오백일 개의 이더리움을 움직이면서 사람들을 다시금 불안에 떨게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자 이더리움에 관련된 사람들의 심리 상태가 최저치까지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의 sentiment가 빨간색. 비록 이더리움을 최대로 staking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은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희망을 점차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런 자리가 딱 바닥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될 수만 있다라면 이더리움도 희망회로 한번 가지야. 과거에 아마존 차트와 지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이더리움, 지금부터 떡상을 한번 보여줄 수 있으면은 정말 좋겠다. 설마 하니 블랙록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비트코인에는 순유입이 없었지만은 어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는 계속해서 자금 유입을 이어갔습니다. 일억 천백삼십만 달러 자금을 유입을 했었고, 반면에 피델리티에서는 계속해서 유출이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들 바이낸스에 상장되면 떡상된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바이낸스 상장을 외쳐왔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네요. 올해 바이낸스에 상장된 삼십여 개의 토큰 중에 이십구 개가 적자 상태, 즉 가격이 떡락했다라고 합니다. 바이낸스 상장 후에 떡락을 맞이하고 있는 코인들, 야, 정말 안타까운데요. 주피터 빼고는 전부 다 아작이 나고 있습니다. 역시 씨지 없는 바이낸스는 앙꼬 없는 찐빵, 옆구리 터진 김밥, 고기 패티 없는 햄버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금 들게 하는데, 자, 바이낸스가 이런 오명을 벗을 수 있을 것인지.
다음으로는 국내 소식 몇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루나 사태 때 루나 떡락하기 전에 루나를 팔아치우려고 했었던 한 투자자 업비트가 출금을 해주지 않아가지고 결국 떡락을 맞아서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었었던 루나가 오백육십 원이 되는 악몽과 같은 경험을 했었다가 빡쳐가지고 소송을 걸었는데 법원에서는 투자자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비록 투자자가 처음에 주소를 잘못 입력하긴 했지만은 업비트 측에서는 코인을 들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무리 트래블 룰을 적용해야 된다라고 하지만은 본인 확인이 되면은 돈을 줘야죠. 지 돈도 아니면서 어디서 깡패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 것인지. 한편 이 모든 사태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는 권도영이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송환된다라고 겁나 좋아했을 뻔 했었으나 이번에 다시 한번 몬테네그로의 검찰이 불복해서 항소를 제기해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다시 한번 제동이 걸렸다라고 하네요. 한국만 오면은 전부 다 내 세상일 것인데 라고 권도형은 생각하고 있겠죠. 이러면은 몬테네그로 검찰을 응원을 해야 되는 것인지. 마지막으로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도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러자 한국 대통령실에서 금투세를 폐지해야 된다. 국회 전향적으로다가 조속히 논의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기다려 보도록 하시면서 오늘 그래도 유용한 정보들이 있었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수고했다라는 의미로서 시청료 광고 영상 틀어주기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시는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